저기 아닌가? 자, 돌다리야. 올라간다, 에. 어이구. 응, 응.
벌이 안 나오나? 나온다. 나온다. 조금만 잘 가라. 좀 놀려.
응. 벌이 뭐 별로 안 나왔네.
별로 안 나온다. 날씨가 이래서 그런지.
이거 내가 들고 갈게.
할려?
응. 자, 이쪽부터. 자. 이쪽, 손이 안 들어간대. 안 들어가노. 어이씨, 됐다.
됐나?
됐어. 일어날게.
자, 어디
아, 벌 좀 무거운데? 벌 좀 들었네, 안에.
무겁다고?
꿀 좀 들은 것 같은데? 무거운데? 어우, 이게 무게가 좀 돼. 이게 내려가는 게, 영. 어우. 참. 괜찮아, 괜찮아.
이 바닥이 미끄러워가지고 내려가는 게 괜찮아요. 한 통 가지고 내려왔고, 요 밑에 가가지고 다시 올라가서 한 통 더 가지고 내려오겠습니다.
벌써 안 보이는데?
있어. 아, 있어, 여기는.
아, 좀 쉬자. 아이, 뒤다.
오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아, 이 망틈 사이로 쏘진 않겠지? 쏘지 마, 제발. 야들아, 야들아, 제발 쏘지 마라.
나쁘다, 더 나와라, 이제.
쏘면 나도 쏠 거야. 씨. 아, 이거 벌이 얼마 안 들었어. 밑에 결심 무거워. 씨.
그래? 너무한가 <laughs>
이거 얼마 안 들었어. 이거 가벼워. 아이,
내가 틀려.
확 틀려. 이거 얼마 안 들었어. 뭐 녹화한 거 없지? 이거 확 틀려. 이건 너무 가벼워, 이거. 씨, 아우.
가벼운 걸 내라.
이거 내가 이 형이 이거 메고 내가 이거 멜 테니까.
아, 됐다, 됐다, 그냥.
아니, 됐어. 이거 무겁다니까.
아, 됐어. 그럼 내가 몇 개. 매는 거야, 매는데.
아이씨. 아니, 됐어. 힘도 없으면서 자꾸 그러지 말고. 이거, 아니, 너.
씨, 됐다. 그냥 가라. 내가 또, 나도 힘들다. 자꾸 맸다 올렸다 하는 게.
이거 아직 안 맸잖아. 그러니까 이걸 하라고.
아이씨, 내려오기 또 힘들다. 그냥 해.
가방 안에 넣고 잠깐만.
자, 옆으로. 안경 주고.
아직 늦지 않았어.
아, 됐어. 가.
나는 분명히 기회를 줬는데. 저는 분명히 기회를 줬습니다. 무거운 거 내가 들겠다고. 이거 이 나무가 지랄 같아, 올 때마다.
걸렸어.
아, 기어가야지 뭐. 내가,
이거 또 걸린다, 너도. 그래.
산에 와가지고 무릎이 너무 싸졌어. 걸핏하면 무릎 꿇어. 기어야 돼요. 기어.
아이씨, 다 뱉다. <laughs> 가자.
아유. 땅이 이렇게 좋아. 에? 사람은 역시,
아, 땅 좋은 것도 없는데. 너무 길다.
아, 이게 땅이 왜 이렇게 찌노? 땅 좋다는 말 취소. 땅이 푹푹 꺼져. 이놈의 땅이 푹푹 꺼져.
불 붙거든.
들린다.
이건 내놨을 때.
바람이 불어 들어가다. 자, 얘는 좀 띄가.
이렇게 해서
쓰세요.
그래서
부럽다.
아, 나오도 않네.
응, 작네.
어디, 추워가.
벌이 위에는 많지 않고 아래에 있어 주로. 됐어. 됐어.
조금
여보세요.
자,
여기 맞네.
칼 여보세요.
응.
아, 나와.
맞다. 아,
좀 띄네. 저 뒤에 통, 응. 우리는 있다. 이거 어떻게 뜯어놓고는 이제 또 넘어가지고 진짜 꿀 한번 보면서 참 잘했다 그랬구나.
안 됐네.
이제 끝내고 일로 앞으로 좋다. 좋다. 이게 그 사진 그
자, 한번 더.
뭐 아주 조금 더.
뒤 한번 봐봐요, 오빠. 배가 안 붙었어.
오늘 나와봐라.
그리고 얼마 안 돼. 그죠?
배.
됐다, 됐다, 됐다.
꿀 했습니다, 아까.
그냥 쓸어 넣어도 돼.
꿀 들었어요, 여기요.
다 이어놨어.
그럼.
간다.
솔 있나, 그.
어이, 떨어졌나?
꿀 있어요. 있구나. <laughs> 예, 대중을 봐라. 와, 끝내준다. <laughs>
좋다.
아, 좋다.
아유, 됐겠지?
보자. 아이고, 무겁다. 주소 난다.